체리의 영상툰. 안녕하세요, 체리예요. 지난 여름에 있었던 일입니다. 성적 스트레스로 저는 일주일에도 몇 번씩 가위에 눌려서 힘들었어요. 으... 으악! 에휴.
무슨 일 있어?
하, 싫은 말이야. 저는 친구에게 가위 눌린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었어요. 제 절친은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더니
그럴 땐 해결책이 있어. 가위에 눌릴 때는 말이야. 야한 생각을 해.
뭐? 야한 생각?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그날 밤 저는 어김없이 가위에 눌리고 말았습니다. 아, 또야. 그 귀신이 어제 그 자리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.
야한 생각을 해.
문득 친구가 알려줬던 해결법이 떠올랐습니다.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수의 야한 생각을 해보려고 노력했죠. 가, 갔나? 저는 더 열심히 야한 생각을 했어요. 지우 이 자식아, 안 통하잖아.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가져온 거야? 너무 무서워. 살려줘. 저리 가. 저리 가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
사, 살려.
필사적으로 말하려던 나머지 제 입은 조금씩 풀리고 있었습니다. 안 돼요! 눈을 뜨자 놀랍게도 제 눈앞엔 저세상 미모의 귀신 오빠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. 와, 우, 우, 우. 음... 보지마! 꿈에서 깨어나버려 그 귀신을 붙잡을 수는 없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사랑의 힘으로 가위를 극복했답니다. 그날 밤 도망간 귀신은 다시는 제 꿈에 나타나지 않았어요. 저는 요즘 따라 그 귀신 오빠가 다시 보고 싶네요. 가위라도 눌리면 다시 나타나 줄런지. 참고로 가위는 수면마비라고도 하며 과로와 불규칙한 생활 등이 원인이라고 하네요. 모두들 건강하고 규칙적인 생활